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갑진년의 첫 번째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전체 백한 번째, 한 번째, 예, 시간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 삶의 유형, 어, 살아가는 각자의 방법 일곱 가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자, 각자가 살아가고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하고 배우는 과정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좀 더 성공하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어, 표본이라고 할까요? 어, 우리가 배우면서 느껴야 되는 일곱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입니다. 첫 번째, 읽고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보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 듣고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쓰면서, 어, 글을 적는다는 얘기죠. 쓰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말을 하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어, 생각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무엇인가 행동을 하면서, 어, 이렇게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정말 지금보다, 어, 살아왔던, 어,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좀 더 나은 우리 인생, 미래를 위해서 일곱 가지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읽고 배우는 사람. 자, 어, 우리가 뭐 읽는다는 거 독서, 주로 책, 예, 책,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정보, 어, 요즘은 에이아이 기능들이 발달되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또, 어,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한, 어, 그런, 음, 체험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첫째, 어, 글, 독서를, 어, 많이 하는 분들의 극한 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분들은 어, 글을 통해서, 독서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에, 가르침을, 어, 가져가는 그런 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어, 독서 책을 이해력이 좀, 어, 책을 많이 읽다 보면 이해력이 좀 빨라져요. 그러니까 습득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책을, 독서를 많이 하라는 거는 견문을 넓히는 거죠. 여러 가지 이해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책을 보다 보면, 어, 본인이 몰랐던, 내가 몰랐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어, 그런 분야의 장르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어, 그런 경험이 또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어, 보면서, 보면서 이렇게 배우는 사람. 뭐 영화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연극, 그 다음에 여행, 어, 여행을 통해서, 어, 경험하는, 어, 몸소 직접, 어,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경험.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직접적으로 우-, 듣는 거하고 직접 가서 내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어, 느끼는, 어, 부분은 또 다릅니다. 그래서 되도록, 어, 이왕이면 직접 현장 체험을 하는 것이 더더욱, 어, 산 경험이 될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보면서, 어, 직접, 음, 발도 뛰면서 배우는 사람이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듣고, 듣고, 어, 듣고 배우는 사람입니다. 자, 뭐, 조찬회, 세미나, 어, 글쎄요. 저도 이제 세미나를 듣기도 하고, 때로는, 어, 강단에서 강연도 합니다. 특히 이제 강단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 보면 유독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분들은 정말, 어, 얘기하는 한 단어 단어를 놓치지 않으려 하고 열심히 메모하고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눈에 튀어요. 어, 저 역시도 웬만하면 세미나장에 가면 제가 배우려고 하는 부분은 맨 앞자리를 앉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강사하고 눈을 마주치려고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하는 언어 전달, 어, 느낌, 생각을 좀 더, 어, 내가 더 많이, 어, 가져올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집중이 더 잘 되죠. 맨 앞쪽에 앉다 보면. 아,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경험, 어, 계속 집중해서 좀 앞쪽에서 듣고 이러면, 어, 듣는, 어, 능력도 더 좋아지는 것 같다 하는 저, 저만의 또 경험일 수도 있겠고요. 어, 또 그리고, 어, 이제 강의 중에 눈이 마주치고 좀 열심히 들으면 더 이렇게 강사도 많은 것을 얘기해 주고 싶어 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이 세미나나 여러 가지 뭐 형태의 듣는 그런 시간에는 앞자리, 웬만하면 앞자리에 앉는 것이 훨씬, 어, 나의, 어, 인생에 더 도움이 될 것이다 하는 얘기를, 어, 드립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서면서, 서면서, 어, 배우는 사람. 자, 이 서면서 배운다는 게 다른 거 아닙니다. 그때그때, 아, 메모하는 습관, 그 다음에 이제 일기, 뭐, 저의 경우도 뭐 일지, 우리가 예전에 직장 생활 때도 일지를 또 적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게 어릴 적부터 조금의 습관이 있으면, 어, 좀 이렇게 일기 적고 일지 적고 뭐 하는, 메모하는 게 조금 나을 수 있습니다만, 어, 잘 안 돼요. 어, 지금도 저도 적는다고는 합니다만 때로는 아, 정말 생각났던 아이디어를 적지 않아서, 어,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시적인 뭐 글귀라든지 머릿속에 팽 돌아요. 근데 뭐 예전 같으면 그렇게 해도 연상을 하면 다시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지금은 그 순간에 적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잊어버려요. 아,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 어, 메모하고 이제 적으면 배우는, 어, 그게 다시 기억도 할 수 있고 훨씬 내 인생에서 도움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왕이면 메모, 메모지는 꼭 들고 다니고요. 펜하고 그 다음에, 어, 일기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하루에 그 기억해야 되는, 어, 중요했던 부분을, 어, 또 일기 형태로, 어, 시간대별로 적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서 배우는, 어, 이런 부분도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말하면서 이렇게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실은 제가 가장 많이 배웁니다. 어, 학교의 교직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아이들에게 가르치려면 애습, 애습을 참 많이 해야 돼요. 사실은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내가, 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날 수업 진행을 한다든지 이제 교과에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 주-, 그 과정에서 가장 내가 많이, 아, 배우게 되고요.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거는 결국은 나의 학습이 더 된다는 게 제가, 저도 이렇게 경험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이 말하면서 이렇게 배운다는 거, 남에게 이렇게 지식을 전달한다는 건 사실, 어, 내, 내 자신이 더더욱, 어, 공부가 된다는 거, 그거 아마 여러분도 경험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생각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들. 예, 생각을 통해서. 자, 뭐, 물론, 어, 사람이 살면서 뭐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어, 좀 생각이 깊고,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문제점이 있을 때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이 변수라는 게 항상 있어요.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뭐 그냥 일들이 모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때로는 이제 오너들이, 리더들이 깊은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행사나 일들은 그냥 그냥 치러내면 되는데, 뭐 새로운 어떤 기획이나 이런 부분들, 뭐 새로움의 도전, 어, 창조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자, 이럴 때는 어, 좀 깊은 생각을 해야 돼요. 좀 진짜 남과 다른 생각도 좀 해야 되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도 좀 끄집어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생각, 어, 그래서 묵상을 한다든지 명상을 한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생각을, 깊은 생각, 어, 통찰을 하면서 결과를 낸다면 보다, 어, 중요한 일, 뭐 작은 일은 기본적인 경험으로 하겠지만 진짜 결정을 해야 되고, 음, 뭔가 새로움을 도전할 때는 깊은 생각, 어, 생각을 통해서 그 배움도, 어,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아, 무언가 하면서, 어, 무언가 하면서, 어, 경험을 하는 부분. 어, 봉사라는 단어를 제가 이렇게 먼저 드리고 싶어요. 뭔가 이렇게 봉사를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할지 하고, 저도 이렇게 봉사 활동을 하게 되면 좀, 어, 막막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런데 생각만 하고 행동을 안 하니까 어떤 방식을 모르겠네요. 어, 그래서, 어, 작년 한 해 동안 일단 해보자 해서 실천을 먼저 했어요. 일단 고아원부터, 그 다음에 이제, 어, 경로당, 양로원 이렇게 찾아 내가 그냥, 어, 발로 뛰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야, 방법이 나오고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실천하고 행동하면서, 어, 해보니까, 어, 내가 이 부분은 장점이 있고 이 부분은 단점이 있고, 어, 이런 뭐 비용에 따른 효용 가치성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판단이 되는, 어, 생각이 되는, 아, 그럼 이제 다음에는 어떤 부분에서, 어, 좀 해야 되겠다, 역할을, 그런 생각을 이제 가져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무언가를 내가 직접 뛰어보고 난 결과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배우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어, 신년, 어, 첫 시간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사는데 일곱 가지, 어, 배우는 과정, 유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과정들, 유형들을 잘 보면서, 어, 나의 것으로 만든다면 진짜, 진정 내 인생, 앞으로 내가 살아가고 그 다음 미래에 있어서, 어, 크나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읽고 배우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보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고, 세 번째는 듣고 배우는 사람이 있고, 네 번째는 쓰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고, 다섯 번째는 말을 하면서 배우는 사람이 있고, 여섯 번째는 생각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이 있고, 일곱 번째는 무언가를 하면서, 어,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새해 첫 시간, 어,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